안녕하세요. 오늘은 댓글 큐 앤 에이로 찾아왔어요. 평소에 댓글로 질문을 해주시는 지포분들이 정말 많으신데 제가 제대로 답변을 못해드려 항상 죄송했다는. 그럼 바로 질문 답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지뽀님 이런 말 진짜 죄송하지만 불쏘가 불타는 소통인가요? 아, 지뽀님 채널에서 정말 죄송합니다. 불쏘는 불타는 소통 맞습니다. 파이어! 우에 우에! 힘들게 댓글 달아주셨는데 죄송하다뇨. 제가 다 감사드립니다. 다람쥐. 지뽀님 반모 받으세요? 답장은 댓글에 적어주세요. 헐, 사랑해 비티에스님? 저도 사랑해요 비티에스. 당장 손방 걸고 싶지만 죄송해요. 제가 반모자가 많아 지금은 반모를 안 받고 있어요. 아, 그래서 구독자 이 반 이벤트로 이 분간 댓글 달아주시는 모든 분들께 반모권 드릴까 하고 생각하고 있답니다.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커뮤에 올릴게요. 저 어몽어스 모르는데 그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저 아싸인가요? 흥, 제 지뽀 채널에 이렇게 놀러오시고 댓글 달아주시는데 아싸라니요. 이미 당신은 충분히 핵인싸이십니다. 모든 건 설정이니 이해해주세요. 팬아트 랜덤으로 나오는 건가요? 아, 랜덤이라기보다는 받은 순서대로 올리려고 하는데 가끔 뒤죽박죽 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자마자 저장을 해놓는데 갤러리에 이런저런 사진들이 많아 제가 놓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다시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만화 캐릭터나 책에서 본 예쁜 여자아이 그림 그대로 그려서 보내주신 경우가 많으신데요. 죄송하지만 저작권 이야기들이 나올 수 있어 못 올려드리니 참고해주세요. 지뽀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궁금해서요. 죄송하지만 지금 현재 나이는 비공개입니다. 근데 제가 초창기에 올렸던 제 흑역사 영상이 가끔 언급이 되어 있긴 합니다. 그거 어디서 팔죠? 저도 하고 싶은데. 브이로그에 올렸던 몰랑이 보석 십자수 말씀이시죠? 그, 그냥 녹색창에 몰랑이 보석 십자수 검색해서 구매했습니다. 이쁜 몰랑이가 너무 많아 며칠을 고민하고 고른 거예요. 아, 그리고 새로운 보석 십자수가 왔어요. 힌트는 비티에스 멤버 중 한 명입니다. 누굴까요? 아미키트 어디서 구매하셨나요? 얼마인가요? 정보 좀요. 아, 그거 위버스라는 앱을 까시고 들어가시면 여러 그룹이 나오는데요. 비티에스 아미 팬클럽 선택하시면 회원비를 내라고 해요. 삼만 오천 원 정도였나 잘 기억이. 그럼 정식 아미가 되면서 축하와 인증품으로 아미 키트를 집으로 보내줘요. 음, 전 가입하고 오 개월 후에 받았어요.
헐 헐 너무 귀엽잖아. 사랑해. 혹시 버실에도 넣어도 돼? 악역만 아니라면 기꺼이 출연 감사하지. 지뽀님 사랑라고 제 댓글에 댓글해줄 수 있나요? 소원이어서. 저 사랑라고가 아니고 사랑해요라고를 잘못 쓰신 거죠? 늦게 답변드려 죄송합니다. 사랑해요. 지뽀님, 저 제 유튜브에 버블리 넣어도 될까요? 당근이지요. 버블리는 이미 유튜브나 틱톡에서 많이 만나보실 수 있어요. 제 출처 아닙니다. 지뽀님 죄송한데요. 지뽀님 혹시 제주도 사시나요? 아, 아닌데요. 근데 저희 아빠가 제주도에서 태어나셨어요. 물론 세 살 때 육지로 나오셨지만 지금 저는 아빠, 엄마와 육지에 살고 있답니다. 혹시 혹시 폰트 뭔지 알 수 있을까요? 너무 예뻐요. 그 지뽀님이 말할 때 쓰는 폰트요. 아, 저는 머랭머랭체와 정답 쓰기체 두 가지를 사용하고 있어요. 아마 질문하신 폰트는 머랭머랭체 같아요. 혹시 지뽀님 편집기 뭐 쓰시나요? 저는 키네마스터 편집기 쓰고 있어요. 가끔 위에 키네마스터 로고 어떻게 없애냐고 물어보시는데 돈 내고 유료 버전 쓰시면 됩니다. 목소리가 바뀐 느낌? 아, 아니, 어, 어떻게 하셨어요? 저는 평소 음성 두 칸 올리는데 가끔 밤늦게 녹음해서 다운되면 세 칸도 올린답니다. 아, 혹시 제 변조 안 한 목소리가 궁금하시다면 저희 흑역사 한 시간 모든 버전 참고해주세요. 진짜 재미있어요. 지뽀님은 금손이신가요? 아니, 그런 과찬의 말씀을. 저는 똥손이에요, 똥손. 아, 자기비하 금지이죠? 음. 금손은 아니고 은손 밑에 동손 정도? 아무튼 칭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침 여덟 시에 덜덜 안 졸리세요? 와, 인정합니다. 아, 제가 여덟 시에 영상을 올린 적이 있지요. 학교 가기 바쁜 시간에. 온라인 학습이라면 늦잠 자기 아까운 시간에 영상을 올리다니 많이 놀라셨죠? 비밀은 예약 업로드입니다. 전날 영상을 만들어 원하는 날짜와 시간에 예약할 수 있답니다. 저 버실 출연 가능할까요? 저는 이름은 하열이고 악역이나 괜찮아요. 저 정말 악역이어도 괜찮으시겠습니까? 항상 악역이 모자라기는 한데 그래도 감당하실 수 있겠습니까? 일단 하열님 예약되셨습니다. 디스 뜻이 뭐예요? 디스는 상대를 깎아내리고 무례한 행동을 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장난으로 친하다는 의미로 조금 심한 농담을 하는 정도? 하지만 선을 넘으면 상처가 될 수 있으니 상대에 대한 리스펙, 존중이 바탕이 되어야 한다는 규칙이 있어요. 제 친구 이름이 지민인데 가져가실래요? 야!
정말요? 어디신가요? 당장 달려가겠습니다. 푸다다다다다 푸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럼 전 이만 팬아트 보러 가시죠.